이른 시기부터 전기차 시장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인 프랑스 완성차 업체 르노의 전기 소형 해치백 출시가 거의 다가왔는데요. 국내에도 출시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차량인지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르노5는 1972년 처음 출시된 소형 해치백이자 르노를 대표하는 모델 중 하나로 1990년대 단종된 차량인데요. 현재 르노가 이 차를 친환경 시대에 맞게 전기차로 다시 부활시킨다고 합니다. 지난 2월 26일이죠. 제네바 모터쇼에서 르노5의 양산형 프로토타입이 공개되었습니다. 차세대 소형 전기차 르노5 E-Tech Electric을 선보였죠. 유럽에서 10년간 큰 인기리에 판매되던 전기 소형 해치백 조에를 풀 체인지 시키는 대신 르노5가 그 뒤를 잇겠다고 하는데요. 즉 조에의 뒤를 잇는 새 모델이 르노5라는 이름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럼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한눈에 봤을 때 익살스러운 장난꾸러기처럼 귀여운 인상을 지닌 차량인데요. 전기차이니만큼 기존 르노5보다 끝부분 처리를 유선형으로 마감했습니다. 르노에 따르면 1세대 오리지널 모델뿐 아니라 2세대 모델 슈퍼싱크와 고성능 모델 르노5 터보 등 세 가지 모델의 디자인 요소를 적절히 활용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재해석했다는데요. 깜찍하게 생긴 전면 헤드램프 디자인은 소문자 N과 같은 테두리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 카메라에서 볼 법한 포커싱 프레임 같은 게 있죠. 1세대 모델의 흡기구 모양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2년 전 티저로 공개했을 때는 밋밋하게 사각형뿐이었는데 좀 더 아이코닉한 디자인으로 바뀌었네요. 특이하게 방향 지시등으로 사용할 때는 안개등의 사각형 위쪽 부분만 사용됩니다. 생각보다 더 깜찍하죠? 특이한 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 보닛 위쪽에 설치된 이 디스플레이는 배터리 충전이 얼마나 완료되었는지 알려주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자세히 보면 배터리라고 적힌 레터링이 보이시죠? 위치도 충전구 바로 앞에 있어 확인하기 딱 좋은 위치에 있네요. 디지털 느낌의 레터링을 디스플레이 디자인으로 잘 녹여낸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프랑스 디자인이죠. 측면에는 A 필러부터 루프까지 같은 톤을 사용해 연결감을 주는데 그 아래에 사이드 미러부터 시작하는 빨간색 라인을 추가해 이 차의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이 라인의 색상은 빨강색으로 고정된 건 아니며 차체 색상과 함께 루프 디자인까지 선택할 수 있어 자신만의 개성을 살리고 싶은 분들에겐 적합한 선택이 되겠네요. 휠은 18인치 6스포크 휠이 장착되었는데 주변에 블랙으로 처리된 둥근 휠아치가 귀여움을 강조합니다. 그 위로 캐릭터 라인을 넣어 5 터보의 오버 휀더를 형상화했는데요. 프론트 휀더 쪽을 자세히 보면 도어 parting 라인 때문에 끊어지는 부분에 숫자 5 wrapping을 넣어 캐릭터 라인을 이어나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쉬웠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왕 계승하는 거 5 터보처럼 빵빵한 엉덩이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잠깐 들었지만 내부 공간을 살리기 위해 이런 디자인으로 승화시킨 것 같아 너무 잘 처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후면도 긴 테일램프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진 않았는데요. 기존 모델이 테일램프를 더 늘리고 번호판을 가운데 위치시켰다면 전체적으로 가로형 라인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짧은 테일램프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만약 테일램프가 길었다면 위에 빨간 라인과 더해서 소울 같은 느낌이 되진 않았을까 하는데 실내로 들어와 보면 대시보드가 가장 눈에 띄는데요. 수평적인 디자인을 강조해 더욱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외관 전면부에서 봤던 사각 프레임 디자인이 송풍구에도 그대로 적용되어 통일감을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7인치 계기판과 터치가 가능한 10.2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는 르노의 오픈 R 콕핏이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위아래가 평평한 3스포크 휠이며 그립감이 좋아 보이는 소재로 구성되어 있네요. 레트로한 디자인의 칼럼식 기어를 사용해서 센터 콘솔을 또 넓혔는데 시트도 과거 르노5처럼 레트로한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르노5 E-Tech는 전장 3.9m의 소형 해치백 모델로 국내 소형 해치백 모델보다는 작습니다. 그래도 작은 차체 내에서 휠베이스를 최대한 늘려 실내 거주성을 높이고 앞뒤 overhang을 최소화해서 안정감 있는 비율의 차체 디자인을 내세웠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국내 소형차보다는 작다 보니 2열은 그리 넉넉해 보이진 않는데요. 성인 남성이 앉기에는 많이 타이트해 보입니다. 사실 이런 디자인이 크기는 작아도 오히려 프랑스 느낌이 물씬 풍기긴 하지만 이 디자인도 수석 디자이너 질 비달이 지휘했다고 하는데 곧 나올 오로라 1에도 이런 느낌을 물씬 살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제원은 전장 3920, 전폭 1770, 전고 1500, 휠베이스 2540으로 국내에서 비슷한 모델로는 베뉴가 있는데 베뉴보다 전장이 10cm는 더 작습니다. 다만 전폭은 동일하고 확실히 공간을 더 늘려놓은 게 맞다는 게 휠베이스는 베뉴보다 조금 더 길게 뻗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싱글 모터 전륜 구동 방식을 갖췄고 배터리는 40kWh, 50kWh NCM 배터리가 사용되는데 출력은 각각 95마력, 122마력을 달성하며 122마력 모터에 2모터를 추가한다면 150마력까지도 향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행거리는 국내 기준으로 300km 초반부터 시작해서 400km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충전은 기본 80kW급과 급속 충전 100kW급을 지원하며 외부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V2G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르노5 E-Tech의 플랫폼은 AMP-R Small 플랫폼이라고 하는데요. 이 플랫폼은 르노와 닛산이 합작해서 만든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플랫폼 전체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르노의 목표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비슷한 가격으로 내놓는다는 것인데요. 여기에 소형 차급이지만 후륜에 multi-link 서스펜션까지 적용된다고 하니 가격만 괜찮으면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출시 일정은 올해 9월부터 프랑스에서 판매될 예정으로 유럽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약 3,600만원부터 시작하는데 경쟁 모델인 미니 쿠퍼 일렉트릭이 5,600만원부터 시작하는 걸 보면 저렴한 가격이 맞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배터리 용량이나 출력, 주행거리에서 조금 더 떨어지는 모델이다 보니 완벽한 비교가 될 수는 없는데요. 국내에서는 최근 출시한 EV3 때문에 보조금을 포함해서 2000 중후반은 되어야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최근 벨로니 르노 마케팅 총괄 부회장은 오로라 프로젝트와 더불어 세닉과 르노5 등 신차 라인업을 통해 르노의 브랜드 이미지를 쇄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빠르면 2025년 정도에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까지 르노5 E-Tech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